사무실 무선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라이프썸 슬림 블루투스 키보드는 얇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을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블루투스 사 점 이와 유에스비 전송 방식을 지원해 연결이 매우 쉽고 빠릅니다.
Artlist dot i o.
사용자들은 인식 속도가 빠르고 부드러운 키감과 낮은 소음으로 업무 효율성을 높인다고 평가합니다. 크기가 적당하여 휴대가 간편하며 마감이 좋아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색상이 예뻐 사무실 분위기를 한층 더 세련되게 만들어주는 이 제품은 사용 후 잘 찍혀요, 사용이 편리해요, 품질이 좋아요 라는 긍정적 후기도 이어지고 있어 사무실 업무용 무선 키보드로 강력 추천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